광주 전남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연일 만 명대를 넘어서면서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특히 고연령층에서 사망자와 위중증 환자가 늘면서 방역당국은 사 차 예방접종을 적극 권하고 나섰습니다. 보도에 김영창 기자입니다.
삼 개월여 만에 재개된 임시선별진료소. 빗속을 뚫고 온 시민들이 의료진 안내에 따라 코로나 검사를 받습니다.
마스코 올리세요. 어머니 이거 여기 문 열어서 꽂아서 두고 가시면 돼요.
지난 구일부터 이틀째 광주 전남 코로나 확진자는 만 명대. 사회적 거리두기 전면 해제 이전인 지난 사월 십사일 이후 백십구 일 만에 만 명대로 진입한 겁니다.
돼요.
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코로나십구 관련 사망자도 덩달아 늘어나고 있습니다. 최근 삼 개월간 광주 전남 코로나십구 사망자는 여든일곱 명, 지난 유월 스물여덟 명이던 사망자는 지난달에만 서른여섯 명으로 늘어나는 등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고연령층의 사망자와 위중증 환자가 집중돼 있습니다.
접종을 한 경우에 중증도와 사망을 낮추는 효과는 확실히 입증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네. 접종률을 더 올리는 것이 지금 사망을 낮추는 그런 중요한 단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
방역당국은 사망자와 위중증 환자를 줄이기 위해 사 차 백신 접종률을 집중적으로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. 또 고연령층 보호 종합대책으로 요양병원과 노인복지시설의 종사자와 이용자에 대한 정기 진단검사, 유관기관과의 소통망 관리를 강화할 방침입니다.
고위험군 패스트트랙 적용 대상을 기존의 육십 세 이상과 면역 저하자, 또 요양병원 등 입소자에서 기저질환과 기저질환자와 정신병원 및 장애인 시설 입소자까지 확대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.
방역당국은 광복절 연휴가 이번 코로나 유행의 막바지 고비가 될 것이라고 보고 철저한 방역관리를 당부했습니다. MBC 뉴스 김영창입니다.